다이어트 중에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쿠팡 저당 간식 추천! 바삭하고 오독한 식감에 초코칩도 박혀있는 리얼 초코쿠키예요. 한 봉지에 8, 9개 정도 들어있고 5봉지 기준 10,000원 초반대로 가격도 괜찮은 편. 맛은 너무 달지 않아 물리지 않았고 건강하게 먹는 초코칩 쿠키 맛? 설탕 대신 대체 감미료가 들어가서 다이어트뿐 아니라 아이들 간식으로도 딱이에요. 열풍으로 구워 부담 1도 없는 과자예요. 3개 6,000원으로 가성비 있게 구할 수 있고 완전 바삭, 고소, 담백 끝판왕이에요. 먹다 보면 손이 계속 가는 중독성 있는 맛인데 옥수수로만 만들어서 다이어트 중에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고 우유 한 컵이랑 먹으면 식사 대용으로도 충분해요. 칼로리 폭탄 감자칩 아직도 감당하면서 먹나요? 이건 소금빵 맛, 매콤 치즈 맛 두 가지 중 고를 수 있고 한 봉지 1,000원대로 가격도 착해요. 입 터진 날 양심에 찔리지 않고 마음껏 먹을 수 있고 텁텁함 없이 바삭한 식감 그대로 즐길 수 있어요. 프로틴 간식 맞아? 할 정도로 속세의 맛을 그대로 담았는데 칼로리는 25%, 지방은 70%나 낮아 부담이 적고 달걀 2개 분량인 12g 프로틴도 포함되어 있어서 완전 추천! 입가심 간식 하나도 신경 써 먹는다면 이게 딱이에요. 한 봉지에 4,000원 정도 하는데 한 알만으로도 청량감이 엄청나고 목 끝까지 상쾌해지는 기분이에요. 알은 작지만 먹었을 때 빨리 녹지 않아 오래 먹을 수 있고 제로 슈가로 일반 캔디나 젤리보다 훨씬 나아요. 거기에 자일리톨 함유로 구강 건강은 덤으로 챙길 수 있고요.